Página.
Sí. ¿Pongo hielo?
맛있습니다. 오늘도 맛집 탐방에 나설 겁니다. 가자! 빌바오에 왔습니다. 근데 제가 큰 실수를 하나 한 게 있어요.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근데 대부분 제가 가고 싶어 했던 레스토랑이 다 닫았어요. 어떡해. 그래서 급하게 안 닫은 곳 찾기는 했는데 아쉽습니다. 혹시 빌바오 맛집 여행을 하실 분들은 일요일날 닫는 레스토랑이 많으니까 참고하세요. 저기 뭔가를 하고 있네요. 저런 게 있으면 또 봐줘야죠. 배고프지만.
Fuerza Morena.
짜자잔, 여기에 왔습니다. 가게 이름은 엘 푸에르티토입니다. 엘 푸에르티토가 무슨 뜻이지? 모르겠지만 우선 갑니다. 맛있어 보이니까. 자, 짜잔. 근데 아쉽게도 스페인 거는 지금 시즌이 아니라서 없대요. 그래서 아일랜드 거, 뭐 프랑스 거 이렇게 있네요. 저는 노르만디아, 노르만디아, 그리고 이걸 시켰습니다. 저걸 시켰습니다. 이런 분위기예요. 지금 저보고 스페인어 잘한대요. Habla español muy bien. <laughs> 여기서 지금 스페인어로만 이야기했거든요.
Típico vasco aquí, gordo, calvo y con gorra.
못 알아들어도 못 알아듣는 대로 막 그냥 얘기했거든요. 근데 뜬금없이 어디서 왔냐고 그러더니 스페인어 잘한다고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차콜리 하나를 시켰어요. 차콜리가 이 바스크 지방의 화이트 와인입니다.
Es una gozada, de verdad. Yo no sé qué.
Utabitz, Especial de Maren y Anselín. Primera, segunda, tercera.
Normalmente
En ese orden.
tercera. Sí, sí. ¿De dónde?
Francia.
Ah, todo Francia.
Las tres son francesas.
Ah, gracias.
Sí, pero bueno, rock and roll.
먹어보자.
Sin tacos ni nada.
처음 이거 오타비치에서 나온 것부터.
O sea,
Qué guay. Y si dais concierto.
프랑스에서 많이 나오는구나.
Bilbao, Galdácano,
맛있겠다.
Página.
Sí.
Y estamos ahí ahora trabajando en el nuevo disco.
Por ahí.
No, somos...
Como red de fans o gente que os conoce.
Sí, lo que pasa que bueno,
Bueno, esto no. Somos los grupos, pero...
Es un clásico. A mí me encanta. ¿Qué pasa aquí mucha verde?
여러분 지금 대박이에요. 저 이제 이렇게 먹고서 계산을 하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냥 갑자기 내주신대요. 뭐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지도 않았어. 이 여자분이 미안한데 이분이 계산할 거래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거의 10유로가 넘거든요? 2유로, 거의 3, 2, 6, 10유로 정도. 뭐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에요? 맙소사. 그래서 하시는 말이 빌바오에 온 걸 환영한다고. 곳간에서 인심 나오는 건가요? 아, 스페인 와서 뜬금없이 얻어먹은 게 벌써 두 번째입니다. 진짜, 아, 아니야, 엄청 많지. <laughs> 뜬금없이 얻어먹은 거 네 번째. <laughs> 진짜 너무 좋아. 공짜 좋아하면 대머리 되는데? 대머리 되는데? 와인 한 잔 했다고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졌나요? 이 건물 너무 이쁜데? 이쁘잖아. 근데 이 건물 엄청 이렇게 약간 중세적이고 이쁜데 바로 옆에는 완전 아무튼 그런 이렇게 시대가 완전 다른 듯한 건물. 그렇습니다. 지금 여길 찾아왔는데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없네요. 아, 여긴 패스해야 될 것 같다. 타파스도 많이 없어. 바이바이. 7시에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해요. 아쉽다. 다른 데로 가자. 제가 저 굴바에서 딱 알아듣고 아, 내가 이걸 알아들을 수 있다니 너무 기쁘다 했던 말이 있는데요. 제가 그 굴에서 그 조그만하게 남아져 있는 그 부분을 너무 먹고 싶었어요. 아, 이거 어떻게 먹냐고 그랬더니 이제 이 분은 먹고 싶으면 한번 먹어봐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Si quieres probar 라고 딱 하는데 그 말을 알아들어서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 대답은 difícil. <laughs> 이게 어렵더라고요. 그게 안 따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저는 이렇게 현지인과 현지어로 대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그 자체가 너무 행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런 곳에 있어요. 좋네요. 닫은지도 모르고 엄청 돌아다녔네. 아, 뭐야.
Cerrado por vacaciones. 오케이. 7시 돼서 다시 와봤습니다. 하나 먹고 가야지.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걸 하나 지금 시켰습니다. 이거는 오징어가 올라간 겁니다. 이 오징어를 지나칠 수 없었어요.
¿Hielo? ¿Te pongo hielo? Vale.
여기 다 1.5유로예요. 가격적으로 괜찮죠? 1.5유로에 다양한 걸 이렇게 먹어볼 수 있으니까. 맛있다. 4.8유로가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가격도 괜찮고. 근데 여기 그 생맥주 관을 이렇게 설치해 놓은 게 조금 특별한 것 같아요. 에스트레야 갈리시아 이거 non-alcohol도 있는데 이건 한번 마셔보고는 싶은데 이제 바이바이. 여기 지금 지나가다가 봤는데 조명들이 엄청 이쁘네요. 이런 조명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 봐요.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여기는 빌바오의 굉장히 유명한, 굉장히 오래된 바입니다. 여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이루냐. 카페 이루냐. 저는 여기 양꼬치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여기에서 양꼬치를 시키려고 했거든요. 바에서. 그래서 이거 어딨냐고 그랬더니 여기 있습니다. 여기. 따로 있네요. 줄도 있습니다. 줄도 서 있어요. 또 이렇게 맛있는 타파스를 언제 먹을까요? 맛있습니다.
이 건물은 다시 봐도 이쁘네요.
Young, and we didn't wanna be exposed.
여기 지금 이 큰 나무 아래에 의자들이 있는 모습이 독특하고 괜찮죠? 저 이렇게 생긴 모습은 또 처음 봤어요. 뭔가 조화롭게 다 어색하지 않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이고, 다시 봐도 이쁘다 정말. 날씨가 이렇게 별로 좋지도 않은데 이쁘네요. 여기도 맛있다고 해서 또 가보려고 합니다. 여긴 처음이네. 저번에 왔던 곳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아, 저번에 왔던 곳이잖아. 짜자자자잔, 관자가 나왔습니다. 이 도시는 밤에 아름다운 게 맞습니다. 밤에 더 몹시 아름답네요. 좋다.
Never thought it would be so hard. I grew up without a scar. Just living my life with no big worries. And I've always known what I want, just didn't know what came along. Finding myself I'm much less happy. Back in the day.
동네로 돌아왔습니다. 가로등이 참 이쁘네요. 그렇죠?
자세히 보니까 조금 특이하게 생겼어요. 마트에 왔어요, 마트. 지금 이 문어를 먹으려고 했는데요. 조금 특이점이 여기 이거는 스페인인 거를 제가 확실히 알았거든요. 근데 이 밑에를 검색을 해봐도 안 나오는 거예요. 번역이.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거는 바스크어, 이건 카탈란어, 이거는 갈리시아어라고 합니다. 각 지역에서는 스페인어랑 다른 그 각자만의 언어를 공용어로 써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재밌네요. 좋아하는 마지막 저녁입니다. Last dinner.
Never thought it would be so hard. I grew up without a scar. Just living my life with no big worries. And I've always known what I want, just didn't know what came along. Finding myself.